반갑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과 이번 운영체제 이 주차 강의에서는 운영체제 시스템이란 내용으로 한 주차 동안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이 주차 운영체제 시스템에서 우리가 학습하게 되는 주요 학습 내용에서는 운영체제의 분류, 그리고 발전사, 컴퓨터 시스템의 분류까지 학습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과 운영체제 이 주차 어, 운영체제 시스템의 일 장에서는 먼저 운영체제 분류란 내용으로 학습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번 일 장에서 우리가 살펴볼 내용은 운영체제 분류니까 기본적으로 운영체제 분류에 대한 개요를 살펴보고, 그리고 동시 사용자 수에 따른 구분과 작업 처리 방식에 따른 운영체제의 분류하는 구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영체제를 여러분 분류한다는 것은 어떻게 분류할까요? 뭐 여기서 나와 있는 것처럼 이 과거에는 컴퓨터라는 게 아주 고가였고 우리가 손쉽게 범접할 수 있는 어떤 기기장치가 아니었잖아요. 왜냐하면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 천구백구십 년대 들어서 이제 피씨란 컴퓨터라 퍼스널 컴퓨터가 등장하게 되었고, 이런 퍼스널 컴퓨터가 많이 등장하다 보니까 컴퓨터와 컴퓨터 간에 좀 더 손쉬운 연결을 하기 위해서 웹이라고 부르는 월드 와이드 웹이라고 인터넷이 급속도로 발전되게 되어졌잖아요. 근데 그 이전 시대를 한번 살펴보자고요. 그 이전 시대는 퍼스널 컴퓨터가 존재하지 아니하고 워크스테이션, 메인프레임이라고 부르는 아주 대형화된 컴퓨터만 존재하였습니다. 어, 컴퓨터 수치 계산 자체가 어떤 군사 목적이나 특히 과학 계산 목적 혹은 아주 큰 비즈니스 목적 외에는 일반인들이 컴퓨터를 가지고 사용하기는 한계가 있었죠. 그만큼 대중화된 시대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래서 초창기의 컴퓨터 시스템을 따져보면 초창기도 운영체제라는 게 존재하였고, 운영체제 역할 자체가 사용자가 좀 더 편리하게 컴퓨터를 사용해주기 위해서 지원해주는 소프트웨어였으니까요. 당연히 초창기도 존재하였는데요. 초창기에는 이 운영체제가 한 명의 사용자가 컴퓨터를 쓰는 게 아니라 다수의 사용자가 컴퓨터를 쓰는 시스템이었겠죠. 아주 메인프레임 하나를 한 열 명, 스무 명이 시간을 나누어서 컴퓨터를 사용하는 시스템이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럴 때 구분 방법은 사용자 수와 실제 컴퓨터가 작업하는 어떤 작업 과정의 처리 수에 따라서 컴퓨터를 구분해 볼 수 있겠죠. 여기서 컴퓨터 구분은 바로 운영체제의 구분입니다. 그럼 먼저 운영체제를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하는 개요를 먼저 보고 각각의 동시 사용자 수에 따른 구분과 작업 처리 방법에 따른 구분부터 구분해서 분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운영체제의 첫 번째 운영체제 분류의 기본적인 개요입니다. 운영체제는 화면과 같이 동시 사용자 수에 따른 구분과 작업 처리 방법에 따른 구분으로 두 가지로 운영체제를 구분해 볼 수 있습니다. 자, 동시 사용자의 수는 말 그대로 사용자 수에 따른 구분이니까 단일 사용자냐 다중 사용자냐 구분해 볼 수 있을 거고, 작업을 처리하는 방법에 따른 구분에는 크게 단일 작업 시스템과 다중 작업 시스템으로 구분해 보겠 있겠죠. 뭐 아주 명확한 구분이긴 한데요. 사용자 숫자와 작업 처리가 몇 개냐 구분해 보는 건 먼저 동시 사용자 수에 따른 구분에 따라서 이렇게 단일과 다중 사용자를 어떻게 구분해 보는지 좀 더 자세한 내용은 다음 페이지에 여러분들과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